먼저 이야기할 짧은 옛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국의 수나라 말기 당나라 초기에 견권이라는 한 명의가 있었습니다. 식료본초 아마 썼을 거예요. 견권의 의술을 뛰어나 한 세대의 침국의 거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해진 말에 의하면 노주에 자사했던 고적금이 풍한에 걸려서 화살을 쏘지 못했다고 합니다. 무장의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은 죽은 것보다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자사는 도처의 명의를 찾아서 치료해보았다. 모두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이후 견권을 찾았고 견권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활 쏘는 자세만 유지하고 계시면 제가 침을 놓은 후 활을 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에 자사가 활을 들고 활 쏘는 자세를 취하자 견권이 그의 견우혈에 침을 놓았고 침을 막은 직후에 자사는 활을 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이 너무 놀라워서 당시 매우 널리 퍼져나갔고 행림 역사상 전설적인 일로 남게 됐습니다. 요즘도 고사에 나오는 자사처럼 어깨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심하면 옷을 입기 힘들어 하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어깨를 들어 올리지 못하여 매우 고통스러워하기도 합니다. 대개 어깨가 한계 상황에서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견관절주위염 과거에는 동견, 은견이라고 불렀으며 얼릉자죠. 동결됐다, 얼었다. 이는 일종의 이미지를 표현하여 붙인 병명이다. 지금 말하면 이제 오십견이죠. 견우에는 견은 말할 것 없이 어깨를 의미합니다. 이 경혈에서 중요한 것은 우입니다. 우는 과거의 우골을 지칭하는 말이었고 우골의 현대명은 견갑골입니다. 우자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골두 사이의 틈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뼈 사이의 틈. 예. 관절 이름 뼈 사이의 틈. 어깨를 들어 올리면 어깨의 전면과 후면에 각각 한 군데씩 움푹 들어가는 곳이 생기는데 후면에 움푹 패인 곳이 견료이고 전면에 움푹 패인 것이 견우이니 료와 우는 모두 인체 중 움푹 패여 있는 틈이 있는 곳을 말합니다. 그 삼각견 사이에 이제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경혈을 어떻게 자극할까요? 몇 가지 좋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침대에 누워서 어깨를 이완시키고 주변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마를 부탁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한 번 안마를 할 때 5, 3분 정도면 됩니다. 이 안마가 가장 효과적이며 부담이 없고 편합니다. 그러나 주변에 매일 안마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스스로 할 수 있는 안마법인데 이 또한 매우 편리합니다. 직장인들은 일과 중 휴식 시간에 할 수도 있는데 오른손을 왼 어깨에 걸친 후 네 손가락을 가능한 펴서 어깨를 단단히 움켜쥐고 손바닥은 어깨 근육에 단단히 밀착시켜 어깨를 돌리면서 안마하되 동시에 네 손가락으로 꽉 움켜쥐는 동작을 합니다. 나이가 많거나 혹은 이미 어깨 통증이 심해서 들어올리지도 못하는 경우에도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도구 하나가 필요한데요. 벽이나 나무 모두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깨를 벽이나 나무에 밀착시킨 후 어깨를 주축으로 하여 벽 혹은 나무의 도움을 빌어서 회전시키는 안마법을 시행합니다.
이 외에도 효과가 좋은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 바로 부항입니다. 먼저 불부항 몇 개와 집게, 소독솜, 95% 알코올, 라이터를 준비합니다. 부항을 들고 집게로 소독솜을 집어서 95% 알코올솜에 담그었다가 불을 붙인 후 재빨리 부항 주변을 스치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부항 내에 산소를 연소시킴으로써 부항이 피부 위에 단단하게 달라붙을 수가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불부항은 인체의 한기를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혈이 통하지 않고 한기로 인해서 발생한 동결견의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항 등 괄사, 자락요법 등에 대해서 들으면 매우 무서워하거나 혹시 아프거나 부작용이 있지는 않는지 궁금해합니다. 사실 이런 방법은 과거의 민간에서 일반 백성들이 병을 치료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전문적인 한의사의 지도하에 조금만 시간을 들이면 경락과 경혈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몇 가지 간단한 치료법을 방법을 배우기만 한다면 스스로 건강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이야말로 매우 가치 있지 않을까요? 견권, 남조 당나라 정관년 시대의 인물입니다. 모친의 병을 계기로 의학의 뜻을 두었고 침과 약물 치료 방면에 많은 업적을 세웠습니다. 정관 17년 당태종 이세민이 직접 그의 집에 방문해서 양생의 도에 대해서 듣고 그에게 조산대부 관직을 수여하여 수장과 수위를 하사했습니다. 향년 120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견우, 팔을 곧게 펴서 밖으로 벌려서 최고점까지 어깨를 들어올립니다. 이 자세에서 쇄골 위를 따라서 바깥 방향으로 집어가다 보면 한 개의 높이 솟아있는 점에 도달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견봉입니다. 어깨의 봉우리라는 뜻이죠. 견봉, 아크로미온. 견봉의 전하방에 움푹 들어간 곳이 있는데 이곳이 견우입니다. 하방은 이제 견류혈이죠. 영향, 과민성 비염을 치료하는 경혈. 영향이란 두 글자를 보면 얼굴로 살랑살랑 불어오는 일종의 꽃향기를 심호흡하며 맞이하러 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냄새를 맡지 못할 때 양쪽 영향혈 효과가 매우 좋다. 이것은 옛사람들이 영향혈의 치료 효과에 대해서 결론 내린 말입니다. 영은 오가는 손님을 잘 접대하는 것으로 환영의 의미가 있습니다. 향이란 말은 약간 복잡하지만 단순히 향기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니고 냄새에 관련된 모든 것이 함축된 표현입니다. 다만 사람의 천성이 향기는 좋아하고 약취는 싫어하므로 얼굴 경혈 이름에 향자를 사용한 것입니다. 후각과 가장 관계가 있는 기관은 어딜까요? 우리가 심호흡으로 꽃향기를 맡을 때 눈과 입은 닫고 코로 심호흡하죠. 반면 악취를 맡을 때는 재빨리 코를 확 잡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각종 냄새가 모두 코를 통해서 폐로 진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경혈은 코에서 매우 가까운 곳인 콧방울 양쪽에 위치하며 외부 냄새에 대한 코의 민감도를 관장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치 감기에 걸렸을 때처럼 냄새를 잘 맡지 못하게 되어 매우 괴로워합니다. 마치 외부와 연락하는 조직이 폐쇄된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폐는 코와 연결되며 또한 대장과 표리 관계가 있는데 영향혈은 코 양쪽에 있고 또한 이곳은 대장경의 결입니다. 그러므로 영향혈에 선폐통규시키는 효과는 다른 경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영향혈을 자극하면 콧구멍이 뚫려 향기나 냄새가 자연히 코로 들어올 수가 있고 냄새를 뚜렷이 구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경혈은 코의 기능을 강화하는 작용인데 비점막을 강화시켜 외부의 나쁜 공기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매우 좋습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이 경혈이 코와 밀접하게 관련된 질병인 과민성 비염의 효과가 대단히 좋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과민성 비염에 걸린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공기 중에 어떤 물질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해서 코가 간지럽고 막히며 재채기가 연속해서 나오고 맑은 콧물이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강은 호흡기계의 문이기 때문에 만약 이곳에 병이 발생하면 환경에 유해한 요소들이 호흡기 계통의 병변을 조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향혈을 자극할 때 엄지와 검지를 동시에 콧방울 양쪽에 놓아 코를 잡은 채로 호흡을 참고 3, 4초 후에 다시 갑자기 손가락을 놓아 숨을 쉬게 해봅시다. 이 방법은 기류가 세게 코를 통과하게 하여 비점막의 저항성을 좋게 하므로 비염에 매우 좋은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조경명유경. 지창, 입가를 튼튼히 하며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는 경혈. 지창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직감적으로 지하창고를 떠올릴 것 같습니다. 과거 사람들은 자기 집에 한 개씩 땅굴을 갖추고 술이나 양식 등을 저장하는 방식으로 음식을 보존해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내용과 우리 인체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의문을 가질 것 같습니다. 옛 사람들은 얼굴에서 코를 중심으로 3등분하여 코 윗부분을 천, 아랫부분을 지, 중간 부분을 인이라고 했고 이를 합치면 천진이 됩니다. 지창혈은 입술 양쪽 끝에 있어서 당연히 지에 해당됩니다. 창은 창고를 지칭하며 곡물을 저장하는 곳을 가리킵니다. 동양 사람들은 비유를 매우 좋아했는데 한의학에서도 인체기관은 각각의 기능 및 분배된 직무에 근거하여 비유합니다. 이 중에서도 소화기관에 해당되는 비유는 음식물을 흡수 소화시킴으로 물건을 그 안에 넣어두고 천천히 사용하는 창고의 모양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창고를 관리하는 관직에 비유되어 창름지관이라고 불렀으며 비는 창름지관이죠. 름이란 것은 이제 곡식이고 창이란 그냥 물건 그 창고죠. 예. 양식을 주관하는 기능이 주요 기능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비유가 창고에 비유되는 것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이야기일까요? 바로 우리 입에서 비롯된 이야기입니다. 입은 음식물이 위로 진입하는 통로일 뿐만 아니라 잠시 저장하는 기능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음식물을 먹을 때 먼저 뺨과 치아 사이에 저장해놓고 천천히 씹어서 삼키게 됩니다. 지창혈은 바로 그 옆부분에 있다 보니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지창혈은 또 다른 주의를 기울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녀를 둔 엄마라면 더욱 잘 알아두면 좋습니다. 지창혈은 침 흘리는 것, 구각염, 안면마비 등 구각 및 안면 관련 질병에 지창효과 투자 아닙니까? 예, 구안와사에 가장 좋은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침을 잘 흘리므로 엄마들이 일종의 놀이 방식으로 아이가 잠들기 전에 입가 양쪽에 지창혈을 자극하도록 도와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주사나 약을 쓰지 않을 바에는 아이들과 감정교류를 증진시킬 수도 있으니 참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위는 창렴지관이다. 비위는 인체의 복강내에 있으며 후천의 근본이 됩니다. 이는 비는 운하를 주로 하며 생혈, 통혈하고 기혈을 만들게 하는 원천, 기혈 생화지원이 되니 생명 활력에 책임지는 원천이 됩니다. 협보, 노인의 느슨한 치아가 무너지지 않게 예방하며 이를 단단하게 하는 경혈. 아래턱뼈는 치아를 싣고 있는 트럭과 같다. 차는 현대 시절 수많은 사람이 애용하는 대표적인 이동수단입니다. 최초의 차는 이동뿐만 아니라 무거운 화물 운반에도 사용됐습니다. 옛날에 일종의 짐수레, 양옆에 바퀴 몇 개를 차축으로 꿴 판자를 이용하여 사람의 힘으로 운반하기 어려운 물건을 운송했던 적이 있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인체에서 협골은 하악골을 지칭하는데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의 뼈는 모두 매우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지만 오직 하악골만은 움직일 수가 있고 이러한 모양이 마치 차와 같습니다. 또한 하악골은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치아 뿌리가 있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십 개의 치아들은 하악골에 의지하고 있어서 만약 하악골에 문제가 생긴다면 치아가 떨어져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차와 비슷한데 우리가 화물을 운반하는 과정 중에 차가 뒤집어진다면 이 화물들이 손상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이렇듯 차와 화물은 상호 의존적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고대의 협은 보와 같은 그 수레바퀴 덧댈 보죠. 같이 사용되는데 협벌은 하악골, 복원은 상악골이며 협보는 잇몸을 가리키며 이는 치아가 붙어있는 곳입니다. 복원은 상악골. 때때로 오랜 시간 동안 딱딱한 거, 호두 같은 말린 견과류를 씹는 동작 같은 외적 요인에 의해서 치아가 오랜 시간 힘을 쓰게 되면 뺨의 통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입을 재차 벌리거나 크게 웃을 때 귀 앞부분의 통증이 심할 수 있는데 이 경우 가장 흔히 있는 질환이 악관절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종종 치아 문제로 생각하고 치과 진료를 보지만 그렇게 된 이유는 치과에서 알지도 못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경우 협골과 하관혈을 안마해주는 것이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합곡혈 부분엔 치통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사실 치통에 대해 협골과 합곡혈은 각각의 역할이 있는데 협거혈은 윗니 통증, 합곡혈은 아랫니 통증에 효과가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아랫니는 대장경이고 위는 위인 협거혈은 위경이죠. 예. 윗니 통증을 느낄 경우 뺨을 볼록하게 내밀어 협거혈을 찾아서 3에서 5분 정도 가볍게 안마를 해주면 통증이 풀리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협보, 얼굴 양측의 협골, 잇몸을 의미하는 말로 사물의 의존적인 이해관계를 비유하는 말로 사용됩니다. 협거혈은 하악결의 전상방으로 1횡지만큼 떨어진 것이죠. 1.3촌이죠. 손으로 누르면 움푹 들어간 것으로 음식을 씹을 때 가장 높이 솟아오르는 지점입니다. 그렇죠.
하관, 음양의 균형을 맞춰서 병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경혈. 하관의 기운을 통하게 하면 항상 미소 지을 수 있다. 동아시아 심리 문화는 대칭을 매우 중요하며 시사 문장에서도 대꾸를 아름다운 것으로 여겨왔습니다. 이러한 점은 인체의 경혈상에서도 반영되는데 둘씩 상대되는 경혈이 매우 많습니다. 지금 설명한 하관혈이 있다면 하에 상당하는 것은 상이므로 우리 얼굴에는 상관혈도 있다는 것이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겠죠. 상하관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의심할 것이 없지 많은 사람들이 운남성 대리시의 사과 네 가지 절경인 풍화설월을 떠올릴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으로 한 쌍의 주련을 써서 액자를 만들었는데 이르기를 상관의 꽃이요 하관의 바람이라. 하관의 바람이 상관의 꽃으로 부는구나. 창산의 눈이요 얼하이의 달이라. 얼하이의 달이 창산의 눈을 비추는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상하관은 모두 운남성 대리시의 지명입니다. 대리석이 나온 데가 여기 아닙니까? 상관은 넓은 초원으로 꽃이 펼쳐져 있어서 매우 아름다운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하관은 산어귀로 시원한 바람이 서서히 불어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관혈은 족소양 담경에 속하며 눈가와 귀의 중간 지점이 있습니다. 하관은 족양명경에 속하며 귀 전방에 있습니다. 귀는 산어귀와 비슷하고 상관혈이 위치한 곳은 평평하고 탁 트여서 초원과 같습니다. 상관혈과 하관혈이 서로 대응하는 곳이 마치 지명 상관, 하관이 서로 대칭되는 명소인 것과 비슷합니다. 실제 임상 진료에 이 두 경혈은 함께 사용되며 서로 작용을 돕는데 서로 관련 있는 질병을 치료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상관혈 부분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인체 내에 이렇게 둘씩 상대되는 경혈이 매우 많은데 상호 배합되어서 사용되는 경혈은 각각 상하로 상대되거나 좌우로 상대되거나 심지어 머리의 어떤 혈과 다리의 어떤 혈이 대응되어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이런 경우는 특별한 상황 아닙니다. 한의학에서는 주로 줄곧 천일 합일 사상을 강조했으며 인체를 하나의 정체로 여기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인체를 나누거나 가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머리의 질병을 다리에 나타나는 반응점으로 치료할 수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가능합니다. 이런 치료는 한의학에서는 매우 일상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우리가 창문을 열어 바람을 통하게 하는 것 같은데 만약 한 개의 창문을 열면 들어오는 바람의 양은 매우 적겠죠. 그러나 만약 앞뒤로 마주 보는 창문 두 개를 모두 열면 더욱 서늘한 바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인체에서는 이렇게 상하 좌우로 대칭되는 경혈은 바람이 통하는 앞뒤 두 개의 창구가 모두 열려있는 것 같으므로 기혈의 운행이 더욱 잘 되게 되어 더욱 빠르게 질병이 호전되게 됩니다.